왜 게임하면 안 나오지? 나오나요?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괜찮아요? 캠 안 끊기나? 불안한데. <laughs> 자, 일단 해봅시다. 자, 매주 목요일이 마영전 정규 패치일이죠. 아, 또 까먹고 있었네. 아, 저번 주에는 기억하고 있었는데 까먹어가지고 지금 패치 중입니다. <laughs> 짧은 거 하나 가보죠, 우리. 운전 한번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긴 거 말고. 아, 근데 이게 어느 정도가 얼마나인지 잘 모르겠어요. 몇 분 걸리는지 아직도 가늠이 잘 안 돼요. 또 주차하는데 시간을 잡아먹을 때도 있고. 가봅시다. 요즘 저 원래 여행 욕구가 많이 없는데 저번에는 왜 음식 먹으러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새 제가 맨날 Swedish Challenge 맨날 게임 방송 끝나고 하고 있잖아요. 그걸 하다 보니까 스웨덴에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요새 막 시간 나면 스웨덴 드라마를 보니까 스웨덴에 너무 가고 싶어요. 그래서 막 이거 일단 갑시다. 일단 우리 지난 시간에 트럭을 샀으니까 배송시장에서 짧은 거 뭐 하나 가볼까요? 봅시다. 얼마나 긴 거야? <gasps> 잠깐만! 이거는 경로도 안 떠요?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 뭐지? 어우, 무서우니까 우리 돼지고기 캔 베르엔에서 베르엔 이거 GPS. 아, GPS 되네. 어? 잠깐만. 아, 근데 내가 베르엔이 아니죠 지금. 우리 차고잖아 여기. 아, <laughs> 베르엔까지 내가 내 돈 내고 요만큼 돈 벌기 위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 시동 걸고? 기름은 꽉 찼네요. 자, 여기 우리 차고지예요. 근데 그러면 배송 끝내고 다시 우리 차고로 와야 되나? <laughs> 미치겠네. 오늘 마영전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귀여워 우리 트럭. 그죠? 자, 핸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이, 괜히 받았어. 이거 취소할 수도 없고 어떡하냐 이제. 자, 취소 가볼게요. 자, 해봅시다 이제. 자, 바나나 운송회사의 시작이에요 오늘. 오, 이 버스 적응 안 돼. 뒤에 트레일러가 없어서 그런가? 좀 차가 가벼운 느낌? 운전하는데? 아니면 이 차 기종이 좀 그런가? 이거 엄청 가벼워요. 애가 확확 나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8시 57분이네요. 자, 좌회전 해도 될라나? 자, 깜빡 켜고. 차가 훅훅 나가요. 아, 너무 멀리 잡았잖아. 잠깐만. 우리 지금 위치가 어디예요? 우리 차고가 스웨덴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그 노르웨이였거든요? 노르웨이까지. <laughs> 한 5분짜리 운송하러 노르웨이까지. <laughs> 이게 무슨 호구여. 우리 드라이브나 합시다, 우리. 응? 운송 목적이 아니고 드라이브. 아, 잠깐. 벌금 내면 안 돼요. 이제 진짜 안전 운전해야 되고 법 진짜 다 지켜야 되고, 원래 다 지켰지만 실수로라도 안 넘게, 과속을 안 하게. 아, 너무 가고 싶다, 스마리에. 모르겠어요. 왜 가고 싶은 걸까, 나는. 빨리 언어를 더 잘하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스웨덴인가? 노르웨이인가? 여행을 가신 분 이야기를 들었는데, 딱 공항에서 내리는 순간 선진국의 그 냄새가 난대요. 선진국의 분위기? <laughs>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한 이야기겠지만, 뭐야, 왜 이래? 왜 어두워졌지? 무슨 일이죠? 우리 트럭 새 건데? 아, 이거 중고차 준 거 아니야, 이거? 아니면 날씨가 뭔가 마르나르에 날벼락이 치나? 아, 그러면은 번쩍해야 되잖아요. 이 번쩍이 아니고 방금 뭔가 블랙아웃이었는데? 차 엄청 잘 나가요. 이거 역시 뒤에 트레일러 무게가 있나 봐요. 그런 것까지 다 설계해서 만들었네, 게임을. 차가 완전 쌩쌩 달리는데? 트럭이 트럭이 아닙니다. 나라의 분위기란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라 그랬지? 네? 뭔가 사람들이 하나 더 신경 안 쓰는 그런? 내리자마자 약간 동떨어진 느낌? 이런 걸 받으시려나? 그 외에 제가 저번에 이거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없으실 텐데 Swedish Challenge 며칠째였지? 며칠 안 됐는데 어차피 제가 Swedish Challenge 한 지 열흘밖에 안 돼서 <laughs> 일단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깜빡 켜고. 드라마 중에 제가 좋아하는 스웨덴 드라마 중에 Welcome to Sweden이란 드라마가 있거든요. 그 드라마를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그게 일단 기본적으로 스웨덴 여자친구를 따라서 스웨덴에 이사온 미국 남자친구 이야기거든요. 그 둘 커플이 겪는 이야기인데, 되게 재밌어요. 약간 코미디? 롬콤이라기엔 좀 그래요. 뭔가 그냥 코미디예요, 코미디. 코미디인데 되게 Swedish stereotype을 이용해서 약간 웃기는 미국과 스웨덴의 그 문화 차이를 보여주면서 웃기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약간 쭉 가도 되겠죠? 머시기냐 거기 보면 이제 둘이 잠깐 부모님네 집에 있다가 이사를 해요. 자기네 아파트로 이사를 하는데 이사하고 나서 이제 막 이웃들이 있잖아요. 그 아파트에 이제 로프트인데 거기서 이제 막 위층 아래층 다 있는 상태에서 이웃끼리 인사를 안 해요. 왜 미국인들은 다 막 특히 동부도 그러나? 잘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거기서도 그런 거를 여자친구가 이렇게 막 비꼬는데 따라하는데 비꼰다기보다는 아무한테나 다 인사한다고. 왜 미국인들은 뭐 엘리베이터만 타도 다 인사한다고? 모르는 사람인데 길 지나가도 다 인사하고 그런 걸 이용하는데 스웨덴 사람들 절대 안 그렇거든요. 막 같은 이웃인데도 그냥 헤이 하고 그냥 인사 안녕하세요 하고 더 이상의 친목적인 그런 토크는 하지 않아요. 약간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실제로 그 드라마에서 약간 웃기려고 이용한 거긴 하지만 없는 걸 만들어낸 것 같진 않거든요. 약간 그 개인주의? 아, 뭐라 그래야 돼? 개인주의라는 단어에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있을 때도 있으니까 서로 그냥 신경 안 쓰는 사회? 뭔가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그런 거를 그 여행 가셨던 분이 느끼신 게 아닐까? 딱 공항에 내리자마자? 우리나라는 조금 누가 뭘 하면 신경 쓰는 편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그런데 그냥 안 그러신 분들도 많은데 대체적으로 특히 뭐 스웨덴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뭔가 그냥 신경을 써도 그냥 보고 말지 그냥 뭐 거기에다 대고 뭐 이야기를 하진 않잖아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잘 가고 있는 걸까요? 노르웨이 오슬로로 가고 있다. 하긴 육로로 갈 수 있죠. 스웨덴이랑 노르웨이는 붙어 있으니까. 어우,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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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 어려워요. 이게 차가 바뀌어서인 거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트럭 맨날 뭐 일감 받아가지고 운전할 때 맨날 트럭이 달라졌었잖아요. 방조 아직도 패치 중이야?
트럭이 맨날 달라졌으니까 이제 다 됐나 보다. 아, 이게 10시간 남았는데? 예, 여기까지 마칩시다. 아, 나 이거 차고가 뭔 줄을 몰랐어요. 아, 난 바로 앞인 줄 알았지. 아, 이제 완전 새로운 게임 하는 기분이다. 또 완전 새로 익혀야 되잖아요. 내 트럭으로 내 회사를 이끄는 운송법을 익혀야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차가 많이 없어서 다행이죠, 그래도. 속도를 조금 더 내도 되겠다. 어우, 예, 현수교. 90km 좋아요. 좀 더, 90km라고 써있었는데 90km가 아니네? 다리부터인가? 자, 80km 지킵시다. 근데 차에서 뭔가 소리가 나요? 고장났나? 근데 한 군데도 안 박았는데 지금? 완전 새 차구만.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자, 옆에를 한번 딱 보고. 자, 옆에 한번 봐주고. 우후! 노르웨이인가? 스웨덴인가? 조금 더 속도를 내도 되겠다. 속도 좀 많이 떨어졌네요. 80이니까 빨리 가고 싶어서. <laughs> 마영전 언제? 마영전 시간 좀 바꾸려고 생각 중인데 저녁으로 마비노기랑 아예 바꿔버릴까 싶어요. 아무래도 그냥 저번에 옛날에 말씀드렸는데 마비노기 12세 게임이고 마영전은 19세 게임이잖아요. 뭔가 그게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성인 게임을 10시 넘어서 하는 게? 마비노기를 늦게 하는 건 상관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과속한다 과속한다. 우후, 옆에 바위도 있고 자연입니다. 아, 오늘 무슨 생각했더라? 여름 피서 생각하다가 제가 여름 피서 중에 좋아하는 코스가 있는데 뭐냐면 박물관이요. 박물관 언제 가도 좋지만 여름에 가면 특히 좋죠. 시원하잖아. <laughs> 저 박물관 좋아하거든요. 미술관보단 박물관파인데 미술관도 좋아하긴 해요. 근데 박물관을 좀 더 흥미롭게 느끼는 편이고. 자, 이제 일상 채널에 가보시면 이렇게 막간 홍보를. 유튜브 일상 채널에 가보시면 제가 요새 바나나 그림을 그린 게 있는데 그 비디오를 보시면 제가 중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제가 그림 잘 못 그리거든요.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는데 그림을 잘 못 그리다 보니까, 근데 대신 저는 사진파예요. 사진은 진짜 오래전부터 찍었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사진을 찍었고 지금도 막 그렇게 잘하는 뭐 내가 사진 작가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항상 사진을 좋아했어요. 남들이 그림을 좋아하는 것만큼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많이 찍었고 웬만큼 사진 찍으면 사람들이 그냥 잘 찍었다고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그만큼 찍은 횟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막 진짜 막 엄청 잘 찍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못 찍진 않는다. <laughs> 봐줄만 하다 이런 거죠. 자, 여기 멈춰야겠죠? 한번 쉬었다 갈까? 좀 그렇죠. 조금 더 가도 될라나? 쉴 데 있겠죠? 쉬는 곳은 많으니까 정비소는 잘 없어도. 자, 내가 돈도 내야 되는구나. <laughs> 이제 누가 안 내줘요. 우리 이제 돈 얼마 없어. 우리 버스 사가지고, 아니 뭐야. 트럭 사가지고 19,000 유로 있는데, <gasps> 이 차가 미쳤나? 이 차가 미쳤나? <laughs> 나랑 박으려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우리가 트럭을 제일 싼 걸로 사가지고 19,000원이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운송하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이 내가 가는 시티들 뭔가 신경을 써야겠다. 이렇게 많이 다른 곳에, 먼 곳에 일을 받아버리면 거기까지 또 내 기름을 내 돈 주고 내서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뭔가 도착한 곳에서 출발하는 그런 거를 많이 찾아봐야겠네요. 그런 식으로 일을 해야겠다. 자, 이제 돈을 또 많이 벌어서 트럭을 한 대 더 사봅시다. 그래서 노르웨이다. 노르웨이에 왔습니다. 표지판 보셨나요? 노르웨이라고 써있는데. 트럭을 여유 있게 사면 이제 차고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차고를 일단 돈을 많이 벌면 차고를 업그레이드하고, 차고 업그레이드하면 차를 살 수가 있죠. 차를 사서 노는 주차장이 공간이 생기니까. 그러면 차를 사고, 차를 사면 사람을 고용할 수 있죠. 그러면 사람 고용해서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거예요. 이렇게 운송업을 해서 돈을 더 이제 불리는 거죠. 이제 돈이 돈을 부른다고. 처음에 이제 사업 혼자 시작하면 고생해야죠, 혼자. 처음이 힘든 겁니다, 여러분. 자, 열심히. 여태까지 트럭도 없이 혼자서 열심히 했으니까 초심으로 돌아가서 혼자서 열심히. 1인 회사! 1인 회사 좋죠. 나를 위해 일하는 거죠. 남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순전히 나를 위해. 좋아요, 좋아요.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깜빡이 켜고 파란 차가 양보해 줄라나? 양보 좀 해줘. 나 과속인데? 차 되게 되게 빨리 달리네. 오케이, 그래도 잘 들어왔어요.
아, 오늘 본 스웨덴 드라마 진짜 웃겼는데. 아까 제가 그때 말씀드린 드라마 똑같은 레이프 앤 빌리란 드라마인데요. 에피소드 오늘 진짜 웃겼어요. 뭐 봤냐면 이제 남자애 둘이 곰사냥을 나가요. 근데 여자애가 이미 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자애가 근데 숲에서 이제 볼일을 본 거예요. 아무도 없으니까. 거기 숲이니까 원래 다 그렇게 보죠. <laughs> 화장실이 없어서. 숲에다가 볼일을 봤는데 남자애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하필 그쪽으로 온 거야. 그래가지고 여자애가 싸놓은 <laughs> 이런 얘기해도 돼요? 저녁 시간 지났죠? 약간. 똥을 <laughs> 곰이 뭐야? 하여튼 어떤 야생 동물이 싸놓은 똥인 줄 알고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거든요. <laughs> 거기부터 웃겼어. 근데 여자애가 바로 옆에서 숨어가지고 막 곰 같은 소리를 내요. 얘네 놀려 먹으려고. 얘네 약간 남자애들 좀 바보 같아가지고 여자애가 맨날 놀려 먹는데 그런 식으로 곰 같은 소리를 내다가 이렇게 한번 놀려 먹고 이제 둘이 이제 셋이 곰사냥을 나가요. 70km인데? 70km인데? 천천히 천천히. 또 톨게이트네? 오케이. 아, 돈 또 내! 아, 우리 남는 건 있는 거예요? 이거 완전 배송 거리 짧은데. 아니야? 자, 14유로. 휴, 돈을 정말 열심히 벌어야겠습니다. 어? 50km. 방지턱도 있네. 자, 과속 제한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잘 보면서 해야겠어요. 표지판이랑 내비랑 다를 때도 있고 뭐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와, 여기 터널 구경하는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은. <laughs> 왠지 모르게 이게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터널도 다 달라가지고. 아이고, 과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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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속. 터널엔 제한 속도가 70km예요. 이제 곰사냥을 나가는데 이제 총 쏘는 연습을 하다가 잘못 쏴가지고 여자애가 거의 맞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여자애가 막 화를 내면서 떠나요. 떠났는데 남자애랑 여자애랑 이제, 아, 뭐야. 남자애 둘이 남았잖아요. 걔네 둘이 계속 총 쏘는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한 명이 맞아요. 걔네가 이제 레이프랑 빌리랑 둘이 형제 같은데 잘 안 봐가지고. 근데 형제 같아요. 맨날 브로르라고 하긴 하는데 아까 전에 핸드폰에 전화하다가 last name이 떴는데 last name을 한 명을 확인 못 해가지고. 근데 둘이 형인 것 같아요. 형 동생 같은 집에 살고.
이제 형이 총을 맞아요. 자기가 쏜 총에 자기가 맞아요. 이렇게 막 돌에 튕겨져 나오고 이래가지고 제가 엉덩이에 맞는데 그래서 입원을 하거든요. 아, 다음화인가? 이게 두 편인가? 이래서 그랬는데 이제 동생이랑 여자애랑 형은 누워있고 동생이랑 여자애랑은 계속 막 돌아댕긴 거 아니에요. 둘이 친구 먹었으니까. 근데 약간 형이랑 동생이랑 그 여자애가 되게 예뻐가지고 약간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형이 막 의심을 해요. 동생이랑 그 여자애랑 막 페이스북에 지금 어디를 갔네 막 이게 뜨니까 막 화가 나가지고 애가 병원을 탈출해요. 근데 그 환자복을 입었는데 환자복이 뒤에가 트인 환자복이에요. 걔 엉덩이를 다쳐가지고. 막 계속 엉덩이를 내보인 채로 막 <laughs> 탈출을 하는데 도시를 누비는데 결국 이제 그 여자랑 남자애랑 놀고 있는 그 카리오키 바, 저번에 갔던 카리오키 바에 갔어요. 아, 코너링. 깜빡이도 안 켜고 막 가네. 카리오키 바에 갔는데 문에 옷이 걸려가지고 딱 들어오는 순간 문을 딱 닫았는데 옷이 다 벗겨진 거예요. <laughs> 그 상태로 완전 놀랐죠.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쳐다보고 범죄잖아요. 벗고 다니면 그거 경범죄인가? 중범죄인가? 하여튼 범죄인 거 아시죠? 뭐라고 하지 그거? 무슨 범죄라고 하지? 근데 그 범죄라 가지고 이제 경찰서에 가거든요. 아, 거기가 이제 끝인데 또 다음 편 또 웃겨요. 그 경찰서에서 범죄자 한 명이 더 있어요. 거기에 이제 풀려나긴 하는데 금방 범죄자 한 명이랑 이제 좀 친해진 거예요. 근데 걔 약간 질이 안 좋은 사람이었던 거지. 그래서 그 남자한테 물드는데 이제 그 걔는 경찰서에 있으니까 나머지 여자애랑 이제 여자 할머니랑 그 남자애랑 셋이서 이렇게 놀다 보니까 잊어먹은 거예요. 그 형을 데리러 가야 된다는 걸. 그래서 늦게 데리러 가는데 형은 이미 늦어가지고 그 남자를 따라가 버린 거지. 그 나쁜 남자를. 나쁜 남자가 이렇게 꼬셔가지고 약간 데리고 놀려고. 그냥 데리고 놀려고 데려가요. 자기 집으로 데려가. 아니야, 집으로는 안 데려가고 그거다. 일단 데려가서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물들게 한 다음에 막 말투 같은 걸 바꿔놔요. <laughs> 사상을 주입해 막 <laughs> 이상한 생각을 막 주입해서 약간 이렇게 약간 껄렁한 애로 만들어 놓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생활로 돌아왔는데 나중에 자기 집에 초대하거든요. 아, 박았다! 으악! 1% 데미지. 우리 차 고쳐야 되죠? 아, 나 진짜 완전 안전안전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망했다. 그래도 1%니까. 아, 내 차 이런 기분이구나. 새 차 뽑고 사고 나면 뭐 긁히면.
물드는데 완전 어떻게 하냐면 막 집에 초대해서 이게 막 담배도 안 피는데 담배 피게 하고 막 콜록콜록콜록거리면서 막 펴요. 막 멋있는 척 하려고 콜록콜록 피고 막 가죽 자켓 입고 문신을 시켜줘요. 문신 이상한 말 여기다가 문신 새겨주고 머리도 이상하게 요 위에만 딱 밀어버리고 위에다 등에다가 쿵옌이라고 써준다고 해놓고 쿵옌이 the king이거든요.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걸 써준다고 해놓고 자켓에다가 테이프로 쿠켄이라고 써요. 쿠켄이 뭐냐면 the cock이라는 뜻이거든요. <laughs> 조시죠, 조. <laughs> 그렇게 써놓고 근데 걔는 그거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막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면서 막 심부름을 시켜요. 뭐 햄버거 사와라. 근데 딱 사왔는데 고마워 해놓고 걔가 밀치고 가버려요. 도망가버려요. 차 타고. 완전 갖고 노는 거죠. 근데 그 순간에 동생이랑 그 여자애가 그 햄버거 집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형을 이렇게 막 다독여줘요. 형 일로 와 이러면서 막 등에 붙은 그 테이프도 떼주고. 아유, 이거 과속하면 안 되죠. 와, 여기 아름답다. 저 옛날에 지리산 갔을 때 생각나네요, 여기. 비슷한데? <laughs> 지리산이랑 비슷한데? 노르웨이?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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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수고하세요. 고치는 데 있으면 우리 고칩시다. 1%도 고칠 수 있죠? 내 차 완전 새 차로 유지하겠어. 아무튼 그렇게 다시 착한 형이 청으로 돌아왔답니다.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오늘 근데 놀라웠던 게 뭐냐면 그걸 보면서 요 며칠 사이에 배운 단어가 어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정말 보람이 있었어요. 계속 보면서 저 단어, 저 단어, 저 단어 이렇게 보면서 나날이 늘어가는 스웨덴어 실력이라고 믿을게요. <laughs> 이렇게. 여기 주택지역이라서 속도가 갑자기 낮아졌다. 50km. 그래, 이런 데는 애들이 막 자전거 타고 나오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어르신 분들이 나올 수도 있고 천천히 달려야죠. 50km. 이대로 유지합시다. 이렇게. 주택가. 구경하면서 가요. 너무 좋다. 진짜 노르웨이 집들 같아. 가본 적은 없지만 분명히 이럴 거예요. 우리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피로가 쌓였어요. 좀만 쉽시다. 여기서 쉬든가? 자, 여기서. 오케이. 엔진을 중지하고 휴식합시다. 당신은 좀 쉬어야 합니다. 얼마나 쉴라나? 헉, 엄청 많이 쉰 거 아니에요?